오늘의 생명 양식은 에스겔 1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1장 1절부터 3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제30년 4월 5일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더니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이상을 내게 보이시니 여호야긴 왕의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5일이라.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이 열리는 축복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하늘, 이 하늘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신성한 영역 전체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늘이 열렸다, 또 하늘이 닫혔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구속 역사의 두 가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하늘이 열렸다. 이 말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교통이 이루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후부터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반면 하늘이 닫혔다. 이 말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교통이 끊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그 존재를 외면하시고 신경 쓰시지 않는다는 의미죠. 오늘날 우리도 불신자들과 똑같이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하루는 불신자의 하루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반드시 하루하루를 하늘이 열리는 가운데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늘이 열린 채 하루를 살면 어떻게 됩니까? 그 하루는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하루가 됩니다. 다른 길로 빠지지 않고 정로를 걷는 하루가 돼요. 하지만 하늘이 꽉 닫힌 채로 하루를 시작하면 그 하루는 하나님의 뜻이 사라진 하루, 내 뜻만 가지고 내 생각만 가지고 살아가는 하루가 됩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할 수 없고 세상 불신자들과 똑같은 하루, 무미건조한 하루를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늘이 열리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성경 속에 기록된 하늘이 열린 여러 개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노아 600세 홍수가 일어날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창세기 7장 11절 말씀 보시면 노아 600세 되던 해 2월 곧 그달 17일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들이 열려 그랬어요. 하늘의 창들이 열렸다. 하늘이 열렸다는 것이죠. 이 노아 때 하늘의 열림은 무슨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지난 죄악을 모두 쓸어버리고 구속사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분기점을 이루는 열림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똑같이 이러한 하늘의 열림이 일어나야 됩니다. 홍수로 죄악된 세상 전체를 뒤덮고 새롭게 출발한 것처럼 우리도 지난 과거 죄악의 삶들을 모두 뒤덮고 새로 출발하는 하늘의 열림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 죄악을 모두 뒤덮고 집어삼킬 수 있는 신령한 물은 무엇입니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의 물밖에 없어요. 에베소서 5장 26절 말씀 보시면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그랬죠. 또 이사야 11장 9절 말씀 보시면 마지막 때 일어날 이 덮음의 역사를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11장 9절 말씀 보시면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정하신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의 말씀의 물, 생명수 강물이 전 세계를 뒤덮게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각자의 마음 세상이 이 물로 덮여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 이사야 11장 9절에 나오는 물, 히브리어 마임이라는 단어에 복수형을 쓰고 있어요. 물들이 이런 뜻이죠. 또 바다는 히브리어 얌, 이 단어에 단수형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의 바다예요. 여기서 말하는 물들은 말씀을 가리키고 이 바다는 죄악을 가리키죠. 다시 말해 내 마음속 죄악의 바다를 완전히 뒤덮으려면 한 번의 말씀, 단수의 말씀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시마다 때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의 물들을 계속해서 내 속에 쏟아 부어야지만 그때 비로소 정복되는 세상이 각자의 마음 세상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내 마음을 말씀의 물로 다 덮을 때 비로소 하늘이 내 가정에, 나에게, 내 자녀에, 내 건강에 확실하게 열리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후에 하늘이 열렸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랬어요. 하늘이 열리고 성령님이 내려왔어요. 이 사건은 예수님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특별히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님에게 일어난 수많은 사건, 그 하나하나를 가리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의 본이 되기 위해 일으키신 사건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1장 16절 말씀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1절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하고 있죠.
모범이 되기 위해 모든 일들을 일으키셨대요. 또 로마서 8장 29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 우리에게도 이 예수님처럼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사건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는 사건이 인간들에게도 일어났죠. 언제 일어났습니까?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이후 오순절 날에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인 120문도에게 그 사건이 재현됐어요. 사도행전 2장 2절부터 4절 말씀 보시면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랬어요. 근데 그 성령을 가리켜서 하늘로부터 임한 급하고 강한 바람이다 그랬죠. 무슨 말입니까? 이 성령도 하늘이 열려야 충만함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려야 임하는 것이 성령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음은 그냥 전한다고 전파되는 게 아닙니다. 전도해야 축복받는다고 하니까 의무감으로 전한다고 해서 전도가 열매를 맺는 게 아니에요. 그 전에 먼저 성령 충만함을 입어야 됩니다. 그 다음 말씀 전파도 하고 전도도 해야 돼요. 이것이 성경의 원리이자 구속사의 원리예요. 성령이 임한 가운데 말씀을 전하면 그 말씀은 확장되어 나갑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 보세요. 그 상태로 말씀을 전했고 그 결과 하루 3,000명, 5,000명이 회심했어요. 사도행전 2장 41절 말씀 보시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제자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랬죠. 하루에 3,000명. 그냥 말씀 전한다고 이게 됩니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한 상태에서 증거했기 때문에 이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성령이 임해야지만 비로소 말씀을 우리가 올바로 깨닫고 증거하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성령을 받아야 비로소 올바른 신앙 생활을 할 수 있게 돼요. 따라서 더더욱 성령 받기 위해 힘쓰고 더더욱 성령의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곧 나에게 하늘이 열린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성령을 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 회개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보시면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는 조건을 회개로 못 받고 있습니다. 내 속을 싹 훑어내는 철저한 회개만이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는 역사를 가져와요. 내 속에 더러운 죄를 깨끗이 비워내야지만 그 속에 거룩한 영 성령이 임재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10장 44절에 베드로가 이 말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그랬죠. 아직 물세례도 받지 않는 이방 고넬료 가정이 어떻게 그 놀라운 성령 세례를 먼저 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간절함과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했기 때문이에요. 앞으로의 삶 가운데 기회만 되면 엎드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시간만 나면 말씀 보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늘이 열리고 날마다 성령을 체험하는 성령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스데반 집사가 순교당하는 순간에 하늘이 열렸습니다. 사도행전 6장 10절 말씀 보시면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저희가 능히 당치 못하여 그랬죠.
이처럼 스데반은 이미 순교당하기 이전에 지혜, 즉 말씀 충만, 또 성령 충만을 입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미 하늘이 열려 있었던 자가 스데반이었어요. 이후에 스데반은 그 열려진 하늘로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까지 직접 바라보았습니다. 사도행전 7장 56절 말씀 보시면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그랬죠. 그리고 그 기쁨과 감사, 감격 가운데 순교당했어요. 고통이 아닌 평안, 기쁨 가운데 죽음을 맞이했어요. 이처럼 하늘이 열린 사람은 기쁨 가운데 순교 정신으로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위해 당하는 핍박, 또 교회를 돌보고 영혼들을 돌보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겪는 그 피곤함과 그 수고, 하늘이 열린 사람은 이러한 것들을 마다하지 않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당한다는 거예요. 반대로 성경은 열렸던 하늘이 닫혀지는 역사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누구에게 하늘이 닫혀지는 것일까요? 레위기 26장 19절 말씀 보시면 내가 너희의 세력을 인한 교만을 꺾고 너희 하늘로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으로 놋과 같게 하리니 그랬죠. 누구에게? 교만한 자에게. 거만한 자에게 하늘은 철과 같이 굳게 닫혀버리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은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열립니다. 말라기 3장 10절 말씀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그랬어요.
여러분, 11조가 무엇이에요? 내 모든 총소득의 10분의 1을 떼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든 이때에 11조 내는 것 얼마나 힘듭니까? 순종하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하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 명령에 순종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넘치도록 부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하늘이 열려요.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리시는 모든 축복도 하늘이 열려야지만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신명기 28장 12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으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그랬죠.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가 먼저 열려야 돼요. 하늘이 열려야 돼요. 그러면 그 복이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이 나에게 열린다는 것, 이것은 곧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열린다는 의미예요. 요엘서 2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보시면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간절히 통곡하면서 회개하고 외치래요. 그럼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요엘서 2장 18절이죠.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위하여 중심이 뜨거우시며 그 백성을 긍휼히 여기실 것이라. 닫혔던 하나님의 마음이 뜨거워져서 다시 열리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요엘서 2장 23절에 비로소 하늘문을 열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다시 주시겠다고 선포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마음이 열리는 것이 먼저이고, 그 하나님의 마음이 열리면 그 다음 하늘이 열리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동안 닫혀 있었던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열리기만 하면 우리의 수많은 산적한 문제들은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때에 맞게 완벽하게 하나님이 처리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시 내일부터 세상에서의 생활이 시작되죠. 이제부터는 닫힌 하늘이 아니라 늘 하늘이 열려있는 채로, 늘 하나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이 연결된 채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형통의 생애, 거룩의 생애, 성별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수요일 밤에 하늘이 열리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 각 믿음의 가정가정마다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이 세상은 곳곳마다 막혀 있고 닫혀져 있지만 우리에게 하늘이 열리기만 한다면 사방의 모든 장애물들을 뛰어넘어 원하는 목적지에 도착할 줄 믿습니다. 남은 3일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연결된 채로 하나님의 축복을 공급받는 채로 승리하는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